자, 일 학년 학생이 두 명, 이 학년 학생이 세 명, 삼 학년 학생이 세 명. 자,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일 학년 학생은 서로 이웃하고 앉고 삼 학년은 이웃하면 안 된대. 그러면 일, 이 학년을 배치하고 사이사이에 삼 학년을 배치하면 돼. 근데 일 학년은 둘이 묶어서 앉아야 돼. 이렇게. 그럼, 그러면 우리는 일 학년하고 이 학년 세 명을 먼저 배치할 거야. 그럼 배치하는데 원순열이네? 그러면 일 학년을 한 명 취급해서 네 명이 있다 생각하고 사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로 앉히겠지. 그러면 네 명을 원순열로 이렇게 앉았다 치자고. 그럼 나머지 네 자리 중에 여기 빈틈 하나, 둘, 셋, 네 자리 중에 세 자리를 삼 학년을 앉히면 되겠다 이거지. 그러면 요게 뭐야? 그러면 네 명이 앉을 때도 이게 조합이 아니라 순열이란 말이야. 사람이 앉는 자리마다 달라지니까 경우가. 그래서 네 자리에 세 자리를 선택해서 순서 있게 앉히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일 학년, 여기 일 학년 두 명을 자리 바꿈하는 이 팩토리얼을 놓치지 않고 계산하면 되겠지. 그러면 얘는 삼 팩토리얼, 얘는 사 피 삼이니까 사, 삼, 이 하고 곱하기 이. 그러면 얘는 육, 얘는 이십사 곱하기 이 해서 백, 요, 요거 둘이 곱하면 백사십사 곱하기 이에서 이백팔십팔 이렇게 되겠습니다.